오늘의 신약성경 말씀 누가복음서 12장 29절부터 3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고 찾지 말고 염려하지 말아라. 이런 것은 다 이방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이다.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적은 무리여, 너희 아버지께서 그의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신다. 아멘. 엊그제 추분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낮보다 밤이 더 긴 계절이 왔습니다. 이 가을에도 하늘의 은혜와 땅의 축복으로 여러분의 삶에 생명의 기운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가끔 말씀드립니다마는 몽고메리의 작품 빨강머리 앤이라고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이게 10권으로 되어 있는 책인데요. 제가 요즘 계속 읽고 있는 책입니다. 20세기 초에 아마 1908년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때 발표된 캐나다 소설입니다. 총 10권으로 되어 있는데 이 책 5권 웨딩드레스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거기 보면 마셜 엘리엇이라고 하는 독신 남자가 나옵니다. 이 남자는 소설의 주인공인 앤과 같은 동네에 사는 사람이었는데 나이는 50쯤 됐습니다. 옷차림은 다른 사람과 별로 다르지 않았지만 이 사람의 특징은 수염과 머리카락이었습니다. 도무지 몇 년 동안이나 깎지 않았는지 모르지만 갈색 턱수염이 가슴에서부터 무릎까지 늘어뜨려져 있었습니다. 등 쪽에는 역시 갈색 머리카락이 폭포수처럼 덮여 있었습니다. 책에 나오는 설명에 따르면 이 사람은 무려 15년 동안이나 머리카락과 수염에 칼을 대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정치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캐나다에는 자유당과 보수당이 정권을 잡기 위해서 치열하게 경쟁하는 양당제 체제였는데 이 사람은 자유당 지지자였습니다. 15년 전에 있었던 총선거에서 아주 근소한 차이로 아깝게 자유당이 보수당한테 패배했습니다.
그때 선거운동을 열심히 했던 이 남자는 지지자들 앞에서 맹세했습니다. 이제 자유당이 다시 정권을 잡을 때까지 나는 수염도 깎지 않고 머리도 깎지 않겠다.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다시 총선거가 있었습니다. 이때는 드디어 자유당이 이겼습니다. 15년 만에 승리했습니다. 마셜은 투표 다음 날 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어느 가게에서 뉴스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요즘 같으면 실시간으로 TV에서 바로 중계를 하지만 그 당시에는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신문에 나오든가 전화로 연락을 받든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 다음날, 선거 다음날 지지자들이 모여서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밤 12시쯤에 전화가 왔습니다. 자유당이 이겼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만세를 불렀습니다. 환호성을 올렸습니다. 그렇게 좋아했는데 그러나 마셜은 아무 말도 안 하고 그 자리에서 슬그머니 일어나서 밖으로 나갔습니다. 자유당 사람들이 이렇게 기뻐하고 있는 동안에 보수당 사람들은 또 다른 가게에 모여 있었는데 거기서는 쥐죽은 듯 고요함만 있었습니다. 마셜은 곧바로 밤 12시가 됐는데 곧바로 거리로 가서 거스라고 하는 이발사 가게 옆문으로 갔습니다. 이발사는 자고 있었겠죠. 마셜이 광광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리고 주인을 깨웠습니다. 당장 가게로 나와서 일생일대의 솜씨를 발휘해주게. 거스, 자유당이 이겼으니까 해가 뜨기 전에 훌륭한 자유당원의 머리와 수염으로 만들어줘. 그렇게 부탁을 했는데 공교롭게도 이발사 거스는 보수당원이었습니다. 노발대발했죠. 잠자리에서 끌려 나온 것도 아주 기분 안 좋은데 누가 와도 머리 안 깎는다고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그때 마셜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하라면 하는 거야. 안 그러면 네 놈을 패주겠어. 덩치가 이발사는 조그맣고 마셜은 컸기 때문에 게임이 안 됐죠. 그래서 거스는 어쩔 수 없이 싫지만 나와서 이발을 시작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사람 역시 지지 않고 한마디를 했습니다. 좋아, 원하는 대로 네 녀석의 얼굴을 밀어주지. 그렇지만 내가 일하는 동안 한마디라도 자유당이 이겼다는 말만 해봐. 이 면도칼로 목을 베어버릴 거야. 그렇게 하면서 무사히 이발을 마쳤다는 얘기입니다. 글쎄요, 그 당시 캐나다의 자유당이 어떤 이념을 가지고 있었는지 그리고 보수당이 무슨 공약을 내걸었는지 그것은 모르지만 캐나다 국민들은 정치에 대한 관심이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벌써 100년 전인데도 그 사람들이 그렇게 열정적으로 정치에 관여했기 때문에 아마도 캐나다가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민주적인 나라 가운데 하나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흔히들 이렇게 말합니다. 정치는 정치인들이 하게 놓아두지 않고 왜 종교인들이 나서서 정치에 관여하려고 하느냐. 그러나 그것은 매우 잘못된 생각입니다. 구약성경을 읽어보면 예언자들의 말씀 한마디 한마디 전부 정치 이야기가 아닌 것이 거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지요. 십자가 꼭대기에 달린 죄명 다 아시지 않습니까? 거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유대인의 왕 예수. 왜 하필이면 죄명을 유대인의 왕 예수라고 적었을까요? 이것은 이 사람이 왕이 되려고 정치적인 모반을 꾀한 죄로 처형한다, 그런 말입니다. 예수님은 다른 어떤 죄로 처형당한 것이 아니라 정치적인 문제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신 겁니다. 오늘 신약성경 본문을 다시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고 찾지 말고 염려하지 말아라. 이런 것은 다 이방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이다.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이 말씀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자꾸 이런 소리를 합니다. 여기서 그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죽어서 가는 천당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서 예수 잘 믿어야 된다. 그래야 죽으면 천당 갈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늘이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주기도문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그랬습니다. 하늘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나라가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해 주십시오 하는 것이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듭니까? 여러 가지 길이 있겠습니다만은 그 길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것이 정치입니다. 정치에 관심을 가지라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정치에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 도둑놈들이 다 해먹습니다. 사기꾼들이 다 뺏어갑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문제. 어떻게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절약하면 해결되겠습니까? 한계가 있습니다. 이 문제를 가장 빠르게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정치입니다. 이 말씀이 마태복음서 6장에도 똑같이 나오는데요. 마태복음서에는 안 나오지만 누가복음서에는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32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적은 무리여. 너희 아버지께서 그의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신다. 여기서 적은 무리여 라고 했죠. 이 말씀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기억해야 하는 말씀이 있는데 마태복음서 7장 23절 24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해주신 말씀인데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거라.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그 길이 널찍하여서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이 많다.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너무나도 좁고 그 길이 비좁아서 그것을 찾는 사람이 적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랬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꾸역꾸역 몰려가는 그 길로 가지 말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면서 쫄래쫄래 쫓아다니는 그런 세상 풍조를 따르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르라는 말씀입니다. 왜 그럴까요? 비록 그 수는 적지만 그게 옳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 더 봅니다. 마태복음서 18장 19절에서 20절 말씀. 이것도 우리가 익히 아는 말씀인데요. 내가 진정으로 거듭 너희에게 말한다. 땅에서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합심하여 무슨 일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에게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여있는 자리, 거기에 내가 그들 가운데에 있다. 두세 사람, 20, 30명도 아니고 2, 300명도 아니고 두세 사람, 두세 사람이 같은 뜻을 품고 모이면 예수님께서도 그 자리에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우리나라는 일당 독재 국가가 아니어서 자유롭게 정당 가운데서 하나를 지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유롭게 자기가 좋아하는 정치인을 선택해서 투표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굉장히 큰 권리죠.
제가 여러분에게 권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이겁니다. 정당에 가입하십시오. 그래서 당원이 되십시오. 여러분의 뜻을 그 당에 전해서 이 나라에 펼치십시오. 그리고 시민단체에도 적극적으로 가입을 해서 활동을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원하는 나라가 속히 오게 될 것입니다. 대학 등록금이 반값이 될 수도 있고 최저시급이 배로 오를 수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정치가 하는 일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정치인을 잘 뽑으면 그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내년에 대통령 선거가 있죠. 매우 중요한 시점입니다. 어느 당이든지 지금 여러분이 당원이 된다면 대통령뿐만 아니라 대통령 후보부터 여러분의 손으로 직접 뽑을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의 정치적 행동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속히 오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